광주MBC 라디오 칼럼. 라디오 칼럼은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 한국 사회의 방향과 광주 전남의 미래 비전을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5G 시대의 개막이란 주제로 전남대학교 경영전문대학원 김은희 부원장과 함께합니다.
5세대 무선 네트워크 시대의 막이 올랐습니다. 아직까진 초창기라 기대한 만큼의 가시적인 변화는 별로 보이지 않는다는 말들이 많은데요. 하지만 앞으로 5G 기술은 속도의 개선과 통신 끊김 문제를 현저히 개선시킬 것입니다. 속도 면에서는 20배, 통신 지연 효과는 10배 이상일 것이라고들 전망하고 있습니다. 통신 기술의 발전이 4세대에 이르기까지의 과정에서 우리는 음성에서 문자, 사진, 동영상에 이르는 대규모 데이터 전송이 가능해졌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의미의 무선 통신 시대는 이제 5G 시대에서 비로소 시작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4세대 LTE 시대에서 사람과 사람 간의 연결을 강화시켜 주었다면 이제 5G 시대에는 사람과 사람뿐만 아니라 사람과 기기, 기기와 기기 간으로 연결이 확장됨으로써 모든 것이 네트워크에 연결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스마트폰, 태블릿, PC, 노트북, 스마트 TV 등 몇몇 기기에만 연결되었던 기존 사물 인터넷 개념에서 벗어나 우리가 이용하는 모든 기기가 네트워크에 상호 연결되어 센서에서 수집된 데이터로부터 더 큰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에 따라 오래전부터 기대하고 있었지만 아직까지 대부분 실현되지 못했던 스마트 시티의 본격적인 시대가 도래할 것이고 스마트 팩토리는 더욱 보편화되고 공장과 공장이 이어질 것입니다. 5G 기술을 통해 획기적으로 줄어든 통신 지연 시간은 5G 시대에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자율주행차가 그렇습니다. 순간순간 움직이는 정확한 차량 정보에 대해 신속한 응답이 필요한 connected 자율주행차는 단 1초 남짓의 통신 지연도 안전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1분 1초가 급한 응급 상황의 원격 의료에도 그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현재 4G의 통신 지연으로는 불가능한 원격 수술도 가능해질 수 있겠죠. 뿐만 아니라 가상현실과 관련된 게임 및 문화산업에서도 5G 기술에 기대하는 바가 큽니다. 5G 기술에 의해 다양한 새로운 산업과 서비스가 만들어지겠죠. 현재 5G 기술을 이끌고 있는 주요 경쟁국은 한국, 일본, 미국 등입니다. 특히 미국은 땅이 넓어 전국에 유선망을 촘촘히 깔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5G를 부실한 유선망을 대체할 기술로 보고 국가적으로 집중 투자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경우는 5G를 2020년 도쿄올림픽의 성공 수단으로 보고 올림픽과 5G를 결합해 기술 대국이라는 이미지를 굳히겠다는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주요국들 간의 경쟁 속에서 이번 우리나라의 세계 최초 5G 상용화로 글로벌 혁신을 주도하는 first mover로 새로운 시장을 선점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것입니다. 5G 선발 주자로서 겪게 될 초기의 시행착오도 우리의 5G 기술 산업 경쟁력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김은희 부원장은 전남대 경영학부 교수이자 국민경제자문회의 자문위원으로 문재인 정부의 경제정책 운용과 주요 정책 방향 수립을 자문해 나가고 있습니다.